이렇게 샌딩 작업을 어느 정도까지 하시나요?
물 샌딩 하는 거야. 이렇게 하잖아. 고온데 올리잖아. 이렇게 올리면 만져보면 일어난단 말이야.
네.
그지?
네.
봐봐. 물을 묻히면 봐봐.
좀 다르다.
여기 만져보고.
좀 거친데요?
그지? 이거를 샌딩을 했어도 이게 일어난단 말이야. 이렇게.
네.
아무리 곱게 해도.
네.
이게 안 일어날 때까지 하는 거야.
그럼 이걸 어느 정도 하시는 거예요?
원목마다 달라. 그 몇 번이라고 정해져 있지 않아.
네. 그러면 만졌을 때 아기 엉덩이처럼 보드러워질 때까지?
그걸 부드러워질 때까지 어떤 건 80방부터 시작을 해. 120방, 240, 360, 500, 800, 1000까지 하는데.
아, 그래서 안 일어나는 거구나.
응.
이건 아직 멀었나요?
어렵죠. 얘는 중간 과정 하면
지금 이것도 완성도가 꽤 높은데.
이 정도도 안 해.